진실, 그 덧없는 실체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솔직해질 수 있을까요? 진실은 어쩌면 사람들이 그렇다고 믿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지도 모릅니다. 마치 그림자가 실체인 양, 우리는 때때로 허상에 갇혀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리곤 하죠. 지식을 탐하는 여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격물치지, 즉 사물의 이치를 파고들어 앎을 얻는 과정은 피나는 노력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간접 경험에 의존하는 순간 우리는 오류의 늪에 빠져들 위험에 직면합니다. 우리가 읽는 것은 옛사람들이 남긴 찌꺼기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시선, 그들의 편견, 그리고 그들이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까지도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해답은 우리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나는 무엇을 믿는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진정으로 행복한가? 우리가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는 이유는 어쩌면 스스로가 행복한지조차 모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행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발견해야 하는 보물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진실을 향한 용기 있는 발걸음을 내디딥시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지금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는가?